오늘은 가족요양원이라는 개념으로 소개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 이제 치매가 심해지면서 그 가족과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고 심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며느리, 또 아들인 저, 그리고 큰아이, 작은아이, 가족들과 사소하거나 혹은 때로는 심각하게 이제 갈등이 빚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이제 주변에서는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을 거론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 저희 어머니 상태는 이제 누워있는 상태가 아니고 걸어 다니실 수도 있고, 간단한 당신의 이제 빨래를 세탁기로 돌릴 수 있고, 또 걸어 다니실 수 있고, 그 정도의 상태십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본인께서 불쾌한 감정이 일어나셨을 때 그것을 여과 없이 그대로 이렇게 토로를 해서 가족들이 이제 굉장히 당황해 왔던 상황입니다. 저는 심지어 작년 가을인가 겨울에는 너무 이제 제가 이제 이기지를 못해서 가출을 처음으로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2박 3일 동안 동해안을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가출을 했는데, 그러면서 제 건강이 많이 상했죠. 밥을 거의 먹지 않다시피 하고, 술로 밤을 새우고 하다시피 했으니까요. 그런 과정을 거치고 또 가족들도 다 자신들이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이 간병을 하는 그 가족들 사이에 이 그 분노의 그 구름이랄까, 그런 게 생겨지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 공공의 적으로 만들어, 환자를 공공의 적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런 현상이 빚어지게 되는 거를 이제 느꼈어요. 이거는 위험한 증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두 달 전에 이제, 서울의 그 대형 문고에 책방에 가서 의학 코너에 갔습니다. 그래서 치매 코너를 보니까 치매 코너에 뭐 얼추 봐도 한 100여 권의 책이 이렇게 치매를 주제로 한 책이 한 100여 권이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이제 제가 우선 제목부터 보면서 이렇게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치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책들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모두 뭐 전문가가 이야기한 것 등등 이야기를 한 거를 모두 6권의 책을 골랐어요. 그래서 그거로 그걸 사가고 와서 가족들에게 나눠주고 보고 싶은 책을 보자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께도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환자 본인이 자신이 어떤 상태를 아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예, 그렇게 했지만 물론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그 책을 통해서 아, 우리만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이 공통적으로 다 이런 고통을 겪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안받고 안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를 해도 어머니께서 애들 경우에 이제 할머니께서 순간적으로 욱하셔서 공격을 하실 때 거기에 대해서 감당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역시 뭐 치매 환자에 관한 일반적인 사이클, 요양병원, 요양원을 생각하게 되었죠. 실버타운 이런 게 있는데 저희 뭐 교직을 살아온 저희 입장에서 어머니께 실버타운을 이렇게 소개해 드릴 만큼 그 경제적인 여유는 없고요. 그건 뭐 선택 카드에서 제외가 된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고민 고민 끝에, 그러니까 어머니가 어디서 뭔가 저희들 눈 밖에, 이렇게 시야 밖에 계셔야 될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근데 이제 궁하면 통한다고 굳이 어머니를 밖으로 내모실 게 아니라 우리들의 피난처를 찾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마침 우리 집 둘째가 그 대학이 좀 거리가 있고 또 할머니가 워낙 또 할머니하고 갈등이 심했어요.
그래서 대학 근처에서 이제 자취생활이라고 하죠. 원룸 생활을 하기도 했고요. 그런 것이 기반이 돼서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졸업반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굳이 학교 옆에 있을 필요는 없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착안해서 그렇다면 우리들의 요양원을 갖자. 치매에 걸린 그 어른이 쉴 곳이 아니라 우리가 쉴 곳이 필요하다. 막 갈등이 생겼을 때, 첨예할 때 노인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하는 건 거의 이제는 쓸모가 없어졌어요. 그거는 자신에 대한 자존감에 대한 공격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더 반발이 심해지십니다. 이제 그럴 때는 그냥 자연스러운 명분, 어머니 시장 좀 갔다 올게요. 슈퍼에 좀 갔다 올게요. 혹은 뭐 약 친구를 만나야 돼서요. 뭐 이러저런 그 핑계, 변명, 구실을 두고 저희들이 그 장면을 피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 순간이 지나면 노인은 당신이 흥분한 사실, 흥분한 원인, 그걸 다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택한 것이 집 근처에 딸이 어차피 자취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방과 또 다른 방 하나를, 방 두 개짜리를 얻자, 이런 노력을 기울이게 되었고요. 다행히 정말 아파트 단지 길 바로 옆에 빌라 2층에 방 2개짜리 월세방이 나왔어요. 1,000만 원에 이제 45만 원입니다. 월세로 볼 때 정말 작은 액수는 아닌데요. 그 치매 환자의 갈등을 해결하는 완충지대로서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그 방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잘 얻었다. 제가 이제 더군다나 이제 퇴임을 한 상태인데, 제가 집에 있을 수 없는, 물론 어머니가 위중하실 때는 옆에서 이제 해드려야 되겠습니다만은, 어떤 데 컨디션 좋으실 때는 제가 나와서 집에서 이 집필을 하다 보면, 어머니께서 이렇게 이런저런 요청도 하시고 그래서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당장에 집필을 앞두고 있는, 출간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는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거기 방에 가서 집필을 하고, 또 뭐 갑자기 너무 힘들 때 우리끼리 번개, 간병 가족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번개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서 정말 탁월한 생각이다. 노인을 요양원에 내모시는 것보다 우리 가족들의 심리적인 요양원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구나. 현재까지는 간병 가족들이 모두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 치매의 문제는 사회와 국가의 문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부에서 치매, 저희 요양보호사님의 이 간병 비용 그것의 85%인가를 다 부담을 해줘서 그나마 잘 버티고 삽니다. 감사한 일이고, 정보도 이렇게 계속해서 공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